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 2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실외기 없는 휴대용 에어컨 S1 Pro는 에어컨, 제습, 송풍 기능을 하나로 캠핑, 가정 어디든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며 초경량 9.6kg으로 이동도 편리합니다. 지금 바로 혜택을 누리세요. 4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특별한 기회. KORELAN 미니 냉풍기를 58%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KC 인증으로 안전하고 저소음 대풍량으로 쾌적함을 선사합니다. 사무실, 수면, 캠핑 등 어디든 휴대하며 시원함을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시원한 캠핑, 차박을 위한 완벽한 선택. 에어웨이브 무시동 에어컨이 파격적인 할인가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700W 강력 냉방으로 쾌적함을 선사하며 44% 할인된 가격으로 부담없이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엠버젠 가성비 캠핑 에어컨. 놀라운 55% 할인. 시원한 차박과 캠핑을 위한 이동식 에어컨을 부담없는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700W 강력 냉방으로 쾌적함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22% 할인. 이니트 24V 발전기 자동시동 무시동 에어컨으로 쾌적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가솔린 휘발유 방식, 저전압 설계로 더욱 안전하고 편리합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